안녕하세요. 저 이제 뭘 먹을까요? 포켓몬 볼을 먹어보겠습니다. 이게 아빠! 좀 이거 열어주면 안 될까? 나 이거 좀 해보니까 안 됐어.
줘봐요.
와. 안에 하얀색인데 이거 달걀 아니니까 먹어보겠습니다. 뭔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. 와, 빨간 잼이 들어있었어요. 아. 맛은 좀 포켓몬이 들어있는 맛이에요. 으악, 맛있어. 우와. 삼일 들어가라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